아름다운 도시, 살고 싶은 수영. Enjoy happiness.
네, 6월로 민선5기 자치단체장들과 지역의회가 출범한 지 임기의 절반인 2년째를 맞았습니다. NSP통신은 민선5기 구청장에게 듣는다라는 주제로 부산 지역 16개 군구 기초단체장들과 그 의회 의장 등을 만나 중간평가를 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첫 대답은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부상하고 있는 부산 수영구입니다. 수영구 박현욱구청장은 천혜의 아름다운 경관으로 각광받고 있는 해양문화도시 수영구의 특색을 살려 다양한 축제와 바다가 어우러진 아시아 최고의 휴양도시로 발돋움시키기 위한 노력에 구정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박 구청장을 만나 수영구의 비전과 남은 임기 동안의 구정 방향에 대해 들어봅니다.
우리 주거나 문화 또 복지 또 우리 지역 특성상 또 관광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우리 지역이 또 안전해야 되니까 안전도시 <clears throat> 이런 쪽으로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CCTV 관제센터를 지금 이달 중에 완공이 됩니다. 완공이 되고 나면은 수영구에서 범죄를 일으키면은 반드시 잡힌다 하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그런 CCTV 관제센터가 이달에 완공이 되고, 또 보건소가 좀 오래돼 가지고 주민들에게 서비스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보건소도 짓고 있고, 여러 가지로 우리 민생에 또 주민들의 삶을 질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이 광안리 바닷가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바다를 미술관화한 작품이 있습니다. 바다 빛 미술관이라 그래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축제의 바다, 정열의 바다로 이제 많은 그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서울에 있는 젊은이들이 해운대는 차치하고 광안리 안 가보면 왕따를 당할 정도로 그야말로 좋은 바다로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축제하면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촌을 배경으로 한 전국에서 유일한 축제가 어방축제입니다. 어촌은 우리 조상들의 그런 그 어촌을 배경으로 한 그런 민속축제가 있고요. 또 가을에는 세계 불꽃 축제가 있습니다. 이 불꽃은 우리나라에서 아마 세계에서 제일 클 거예요. 이것도. 이제 광안리는 정말 세계 속의 해수욕장이 또 관광지가 되었다고 자부를 합니다. 지금 우리 부산에 오는 관광객들을 보면은 약 200만 명이 조금 넘는데 그 절반인 100만 명이 일본 관광객, 중국 관광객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권에 있는 관광객들을 위한 어떤 즐길거리를 만들어야 된다. 주안점을 둬야 된다는 이야기고, 이 바다의 중간에 웨일 크루즈라 해가지고 떠 있는 그 섬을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이 유하면서 뭐 음악도 듣고 차도 마시고 또 숙박도 하고 각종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그래 되면은 관광객들이 부산에 와서 이제 이곳에 가야 되겠다 할 정도로 멋지게 꾸밀 계획입니다. 정말 낭만의 바다, 축제의 바다로 변모해 나가고 있다 하는 그런 우리 자랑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수영구의 어떤 이점을 살려서 관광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도 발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광안리 주변에 양안 정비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양쪽에 그 친수공원에서 광안리의 격을 높이고 또 광안리 바다에 소위 말하는 떠있는 섬이라고 그럽니다. 웨일 크루즈 사업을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함으로 해서 우리 광안리가 정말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바다로 가야만 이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부산에서 최고 득표율로 저를 구청장으로 주민들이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 스스로가 그런 최고 득표를 받은 만큼 최고의 수영을 이끌어 갈 수 있느냐 하느냐 하는 그런 뭐 여러 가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걸맞게 기대에 걸맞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꼭 약속을 지키는 그런 우리 주민이 원하는 구청장이 꼭 되겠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저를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셨듯이 저 역시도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꼭 약속을 지키는 발로 뛰어서 반드시 세계 속에 수영구를 일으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영구 광안리는 부산뿐만 아니라 국내 유수의 도시들 가운데 국내외 관광객들이 사계절 내내 많이 찾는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민선 5기 남은 2년 동안 구민과의 소통을 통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세계적인 해양문화 도시로 발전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NSP통신 강혜진입니다.